둘 다, 둘 다, 둘 다. 밑에 하나 더 기절. 라스트 하나.
간다 뛴다.
픽트, 픽트 오른쪽, 픽트 오른쪽.
야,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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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미라노디, 미라노디, 미라노디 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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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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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구독, 좋아요. 앙 너무 달아. 저쪽 일 층 들어왔다.
아, 상호형, 상호형, 상호형.
저쪽 일 층 발소리 난다.
완전 밖으로 내려갈게. 바, 바꾸신다. 북쪽에 북일자로 가는 거. 북일자 기자 가던 거 기다리고. 저 서쪽 일 층에 있던 애가 빠진 거 같은데? 북일자로 도망가는 거 잡은 거야?
확인.
아, 또 진짜 알았다.
북 갈게 일 층에. 야, 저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가봐, 붙어봐. 왼쪽에 있어, 왼쪽에 정아, 왼쪽.
확인.
걔 왼쪽에 있어. 나 카메라, 카메라.
나 구상 없다.
파이너 기절, 나온 기절. 뭐야, 케이피 김성태인데?
이상 있어?
나 없어.
삼 층이다 그래, 얘들 같은 팀. 올라간다. 오 층에 삼 층에 있다.
야, 떨어졌다, 떨어졌다.
예, 여기 끝이고. 일 층, 일 층,
나도.
떨어졌다.
일 층, 일 층, 일 층.
상원 일 층, 일 층, 일 층.
확인.
북, 남쪽 면, 남쪽 면.
나 백업 좀, 나 이거 죽는다, 이거.
피감주.
남좀 어디 밖에?
밖에, 밖에, 밖에. 완전 밖에.
아 이거 이거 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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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쿠르 방 잠깐만.
그리고 옥상에도 있다.
저 머리 한 대.
나도 볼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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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 게, 나온 기절, 나온 기절. 그 머리, 내 머리.
잠깐 천천히, 나 아무도 못 해줘.
나도 힐템 없어.
올라와봐. 오케이.
나 붕대 먹고 있어.
계단에 뿌려놨다.
확인.
아우 씨.
살려갔네?
내가 밖에 건 확실 찍었어.
내거 찍었어, 씨피티?
아니 그거 말고.
그 시, 시, 찍어봐. 남쪽에, 남쪽에. 남쪽 밖에 살려간 것 같은데? 나이스. 올라와봐. 끝방 아니면 오른쪽에 있어. 아니 구덩이. 쭉 가봐. 질러봐.
쭉 간다? 고.
아, 질러, 질러. 오른쪽, 오른쪽으로 가야 돼.
오른쪽? 야 이거 발소리 어디야?
아, 말고. 밑에, 밑에 콜.
나자, 나, 나.
정리했고.
콜.
나야, 나.
끝, 끝, 끝.
어? 연막 챙겨.
밖에 터뜨려, 밖에, 밖에.
바퀴, 바퀴. 바퀴 하나만 터뜨리자. 야, 뭐 잘 가냐?
머리 하나 때려놨다.
한 대도 안 맞아.
왼쪽으로 감아볼게. 섰을 것 같은데? 이번에?
아, 섰을 것 같아. 섰을 것 같아.
왼쪽 구덩이로 가볼게. 거기 있거나 곤발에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없다. 있다, 있다, 섰다, 섰다. 도로가 섰다, 도로가. 나 죽을, 나 죽을 수도 있겠다.
우리 늦어.
내가 그 흙길로 가볼게.
죽는다고?
사람 못 봤어. 뭐라, 자, 죽을 만해. 아, 야, 야, 도로가 차 따라간다, 이번에.
야, 많다, 많다, 많다.
두 명, 두 명.
어, 좀 더 빨리. 좀만 더 빨리.
피엘이고 하나 기절.
가자, 티안. 죽여버려, 저거. 두 번 죽여.
차디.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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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너희는 엄폐라는 걸 안 하니?
차원표 잡고 있었는데 죽었어 나한테. 이번에 있다. 도로 끌었다. 보인다 보인다. 내 쪽 보인다. 내 쪽 건너에 있다. 안 보인다.
돌로 하나 띄우는 중.
바위 하나. 바위에 둘이야. 바위 둘.
바위 둘 확인.
왕관 하나 뛴다.
바위 하나 그대로?
바위 하나 그대로.
나한테는 안 보여. 바위.
바위 한 대. 왕관 하나 바위 하나.
바위 앞 뒤야.
왕관 이 층에 하나 있었다. 너 기준 왼쪽일 거야. 너 기준 왼쪽.
나이스 기절. 왕관 하나 뛰었어 방금. 왕관 입구로. 지금은 난 몰라. 붙어있는 건 없어. 왕관 나 왕관 나온다.
왕관에서 하나 뛰어간다.
나간 나온다.
아, 기절.
왕관 왕관 한 대. 한 대 올라간다 왼쪽으로.
기절 기절.
너 기, 끝이야. 끝 아니야? 기절 아니라?
카레!
<laughs>
지식 카레!
얘도 쓰려고가 아니라 어깨 아파가지고 삼 배연사 못 쓰면은 수직감도 일을 쓸 필요가 없는 것 같아서 바꿨어요.
뭐 삼키 쉽네.
원래는 삼 배 쓰려고 수직감도 일로 바꾼 건데 삼 배를 못 쓰게 돼가지고 어깨가 많이 아파서 이제 이럴 거면은 그냥 레드 도트 쓸 거면은 수직감 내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해서 내린 거지.
에프 티 투 비.
확실히 레드 도트은 수직감 낮춘 게 더 잘 맞더라고요. 저감도 쓰는 게 어깨가 아, 그런 것도 있어. 엄청 저감도면 어깨가 아플 수도 있어. 어깨 힘이 많이 들어가니까. 근데 이제 그 뭐지? 삼 배 같은 경우에는 이게 내려가는 게 확 내려가잖아요. 확 올라가잖아요, 반동이. 그래서 그거를 확 잡으려고 어깨 힘이 많이 들어가더라고.
내가 할 때는 빡게 말려고 잘 보려고.
그래서 바꿨죠. 전체 감도도 좀 많이 건드리고 내가 좀 맞는 감도를 찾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지금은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존나 맛있어 너희서? 여기 주, 집 이번에 사람 있다. 이 번, 이 번, 이 번부터 정리하자. 이 번부터 얘들아.
간주.
음, 골 말고 이 번부터 정리하자.
걱정 마숑. 바로 가는 중.
뛴다 이 번. 오른쪽 뛰었다 방금. 집 이 번 픽트로. 더 뛰었다 오른쪽으로.
확인.
집으로.
그 집 쪽으로 뛰었다. 픽트에서.
음, 오른쪽 더 감을게 그냥. 더 감고 이 번부터 정리하자.
확인.
이번 정확히 어디야?
나도 더 감을게 이거 그냥.
응? 지금 중앙선까지 갔어. 예. 집 밖으로 뛰면 될 듯.
집안에 들어왔어?
아, 집 들어간 거 몰라. 그건 몰라. 아, 뛴다 뛴다 뛴다. 집 지금 이 번 핑 쪽. 집 뒤, 뒤편에 있어.
와, 이게 한 대가 안 맞네? 집 밖에, 집 일 평 집 밖에.
집 뒤편에. 그리고 능선에 연막 펴진다. 능선에 연막 펴진다.
일평집 밖에 확인.
능선에 연막 펴진다 얘들아.
일평집 안에. 일평집 안에 피.
이번 능선 지금 이번 능선 이번 능선 올라왔다.
확인.
집안의 필이야?
어, 집 안에 피.
내
집 안에 끝이야.
위에 위에 필 위에 위에 필 위에 필 위에 필 위에 필.
머리 잡아줘.
이제 잡은 거지?
아, 오른쪽도 머리 안 돼.
오른쪽에 둘이야?
오른쪽 머리 안 돼.
아 둘이야? 아 그래 셋 셋이겠다 셋 셋. 근데 이거 빼가면 안 돼, 정령아.
정명이 정면에도 하나 있었고.
빼가면 안 돼.
우리 올라가는 중.
이 번. 바라보 쳐다보겠다.
우리 오른쪽에 있었다. 이거 구조물.
어.
아, 기절.
왼쪽 계절?
둘 더, 둘 더, 둘 더.
대기 중.
오, 오른, 오른쪽으로 간다.
우리 오른쪽에 있었다, 정령아.
우리 오른쪽으로 간다. 왼쪽에, 왼쪽에.
정면 머리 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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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더 기절.
라스일 수도 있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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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끝, 끝, 끝.
아, 바로 연막, 바로 연막.
내가 펴줄게. 바로 살려봐.
패스, 패스, 패스.
오른쪽 집 밑에 봐줄게 이거.
확인.
나 투스팅이네.
딱히 올라온 건 없다.
어, 우리 뒤. 야, 이거 떼졌다.
어, 나 연막 들어갈게.
들어가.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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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살려, 살려, 살려.
나이스.
이거 얘들아 이 번 가면 되겠다 우리. 이 번 그 캠핑 가는 쪽 알지?
백업 야무져버리구만. 이거 연막이랑 좀 많이 챙기자.
캠핑카. 음, 캠핑카로 가자. 여기 차 많다? 한번 챙겨봐. 보급 떨궜었니?
연막 좀 많아야 될 듯.
우리 사 초 남았다 얘들아. 차 챙기자 빨리. 가야 되지.
확인.
확인.
이 번 쪽 가서 좀 될 듯.
연막, 연막 열 개 챙겼다.
연막 더 없냐?
이거 이 번 쪽 가는 게 나을 것 같거든. 이 번 가서 동, 오른쪽 돌집 쪽 미는 게 작업시는 게 베스트야. 중앙선으로
야.
얼마 있는데?
먹고 가야 될 것 같은데. 둘 타봐. 내가 이 번까지 가줄게. 완전 끝까지.
차 소리. 우리 앞집에서 나간다.
아, 집 나가는 거야. 타봐 타봐.
Let's go.
얘네 가는 길을 밀어야 될 것 같거든?
비너스에 어.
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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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려는 데 갔다. 우리 가려는 데 갔다 이거. 이 번 들어갔다. 이거 이 번 밀자.
오케이. 형 라이딩 샷 준비.
오른쪽 움집에서 한 번 더 봐줄게. 얘 빠지나?
라이딩 준비야.
빠진다. 아, 차차 더, 더 뒤집으면 안 되는데?
없어?
몰라 몰라 안 보여. 아 그대로 섰다 그대로 섰다 그대로 섰다.
섰다, 섰다, 섰다.
둘 둘 둘 둘.
아, 예, 붙일게, 붙일게.
나 트랙터 봐줄게.
아, 기절.
하나 더 있어.
둘 기절, 둘 기절.
왼쪽에 점프한 거 하나 기절.
둘 더 둘 더 둘 더. 밑에 하나 더 기절. 라스트 하나.
간다, 뛴다.
픽트 픽트 오른쪽 픽트 오른쪽.
야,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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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미라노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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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끝 끝 끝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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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살 수 있어?
야, 나 집에 죽는다. 아, 아!
됐어, 됐어, 살았어.
나다.
나이스 나이스.
생정이 끈질겨, 끈질겨.
나 이거 오른쪽 끝에 사람 있다. 오른쪽 끝에 연마표 오른쪽에. 나 이번 연막 이거 이번 음식까지 가볼게.
확인, 확인.
앞집도 계속 눕혀볼게.
어, 앞집을 밀어야겠다 이거.
연막 더 있나?
캐리.
야 붙은 거 같은데 네 앞에? 야 이 번 이 번?
우리 앞에?
아닌가? 잘못 본 거일 수도 있어. 아 있다 붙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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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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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쪽으로 내 쪽으로 들어올까?
확인.
야 엄마 둘 둘 둘 둘 둘 둘 둘 하나 더 하나 더 가까운 거 하나 더 가까운 거 하나 더.
하나 더. 기절, 기절, 기절.
멀리 멀리 포탑 있다.
확인했어.
멀리 포탑 때려놨어 한대.
뺏겼고.
이번 집에 있다.
왼쪽 멀리.
이거 돌집으로 박아줄게 내가 그냥. 얘들아 차로 돌집으로 박자.
확인, 확인. 간중.
잠깐만, 담벼락, 담벼락, 핑 담벼락.
나 쏘는 거야 나 쏘는 거. 나 쏜다 계속.
아.
중간에 둘이다 둘. 맨 밑에 둘이 있어.
간중, 간중.
어 나 중간에 박을게 중간에 박을게.
피한대, 피한대, 피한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중간에 둘이야.
먼저 멀리에서도 딱 쏜다.
나 폭, 나 폭 깔아놓을게 왼쪽에. 내가 붙었, 내 집 붙었다. 내 앞, 내 앞 돌집, 돌집, 내 앞 돌집.
간중 간중. 왔어 왔어.
들어왔, 들어왔다, 들어왔다.
사이야?
집 들어왔다.
상호 빼고 좀.
하나, 하나, 내, 내, 내 바로 왼쪽.
확인.
내 바로, 어, 가만다, 가만다.
대기 중.
파란 집 입구, 파란 집 입구.
어, 네. 간중 간중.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연막 바로 펴줘. 연막 펴줘, 연막.
사 바로 엠마 바로 엠마.
나이스. 우리 팀 백업 좋아. 북쪽 존나 싸운다. 휴. 숨 좀 쉬자.
연막 좀 더 먹음.
아, 다 먹어, 다 먹어. 야, 템포 너무 빨랐는데? 정신 하나도 없네, 씨. 위에 싸운다. 아, 근데 이거 이번까지 가야 될 것 같... 아, 못 가겠는데 이거?
어차피 사람이 많이 없어. 그냥 보이는 거 다 죽이면 돼.
그럼 맞지? 아, 야, 에미사 있다, 에미사. 야, 차 많다 안에.
나
돌집 오른쪽 보트. 이 번.
총 안 해.
이 번 돌에 있어. 삼, 이 번 돌에 있어, 이 번 돌에. 뒷돌.
쏘리.
오, 야, 머리 맞았어. 잘 쏘네.
고수.
좀, 좀 쏘네, 이 친구. 이 번 돌에 있다. 이거 왼쪽 다
나한테는 안 보인다 이거.
일 번 다 나오시고.
맞고 북쪽까지 먹으면 되겠다.
잠깐만.
오른쪽 봐줘, 그냥 나 뛰어 붙게. 오른쪽 돌 봐줘, 돌, 오른쪽 돌 봐줘.
잠깐만.
오른쪽 돌. 거기 말고 반대. 돌집, 돌집. 아, 나 오른쪽 붙, 어, 이거 이번까지 붙게 나 이거.
반대로 봐달라고?
얘, 음, 아마 올라간 거 같거든 왼쪽으로 얘들.
봐줄게.
올라갔다, 올라갔다. 이 번, 이 번, 이 번.
어,
뒤에 이 번, 이 번. 이 번 능선. 죽여, 죽여, 죽여 놔.
나 간다.
상훈아, come on, man.
오른쪽 꼭대기 있다 이번에.
야, 앞에 붙여도 되냐?
붙이면 안 돼, 붙이면 안 돼. 각 안 좋아 우리.
확인.
이 번, 이 번, 이 번 패, 패차디.
왜 안 붙여? 그냥 붙여도 돼. 붙여.
야, 오른쪽 발소리 뭐야? 우리구나. 차디, 차디. 끝, 끝. 왼쪽 차 끝. 능선에 있어.
연막 펴진다.
그 죽었어, 죽었어. 연막 피고 죽었어.
아, 확인.
그리고 오른쪽 멀리 이 번에도 있어. 이 번 집 조심하고.
야, 슬집 애들 나왔다. 그 숲집 애들, 숲집 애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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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얘 폭 들고 죽었어.
집 나왔대. 삼 대 사 대 삼, 사 대 삼.
일 번 쪽 나왔다.
일 번 나왔다고? 그럼 내가 반, 반 빡 쳐야겠다.
어, 여기 다 끝인 거지?
끝인 거 같아. 끝인 거 같아. 나 뒤에 픽스 타고 이 번까지 삼 번까지 다시 갈게.
Maybe. 아.
그거 찍을만 하냐? 정령아?
집 이 번. 이 번 바위 안 했다. 이거 흰뚝이다. 이 번 흰뚝.
나 삼뚝 봤었어, 삼뚝.
걔 오른쪽 내려와야 되거든? 정리해봐 걔부터 일단. 두 명이다. 여기 두 명이야. 중앙선으로. 아, 성광 터진다 계속. 세 명이다. 집 쪽까지 해가지고.
아, 이걸 치는 게
나 아까 빠진다 그냥 이거.
맞아 맞아. 이거 중앙, 중앙선으로 있는 거 같거든? 상호 니가 남쪽 가줘야 돼. 그래 내가 붙을 수 있어.
확인.
너 안 가면 나 못 붙어. 하나가 안 보여. 피감주 못 본다. 안전하다. 이거 찾아봐. 한 이 번 쪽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이 번 쪽만 조심해봐. 한 명이 안 보이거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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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이 번 뛰어간다.
음.
담벼락으로 가다 담벼락 갔다 내려가 담벼락으로 이 번까지.
지금 이거 핑한데 일 번.
일 번, 야, 일 번, 이 번 그리고 중앙선 끝이네.
담벼락까지?
일 번이면 중앙선.
아, 확인. 그럼 나 지금 일 번까지 간다.
어, 가봐. 가서 남쪽 조져야 돼. 너가 너가 조져야지 내가 붙을 수 있을 것 같거든.
아.
봐줄게. 이미 붙은 거 조심해봐.
그거 이제 양각 될 거야.
어디? 돌멩이?
지금 나 쏘네.
아니야, 안 돼.
안 되나?
야, 올라간다, 올라간다.
안.
이 번. 이 번 올라간다. 한 대.
어디?
이 번, 이 번. 담벼락, 담벼락.
확인.
담벼락 들어갔다, 집으로.
나한테 안 보이고.
이 번 집 들어갔어.
그거 일 뚝짜리? 그거 빠졌다는 거야?
이뚝, 이뚝. 이뚝짜리.
이 뚝이야?
이쪽 붙어있던 거. 하얀 색깔 뚝 빼고 붙었다가 빠졌어.
확인했어.
그리고 삼 대 이야. 중앙선으로 있어, 그냥 이렇게 중앙선으로.
힐 좀.
이래. 붙어있다, 또. 삼 뚝, 일 뚝짜리 이 번에 붙어있는데? 그 이 번. 일 뚝짜리 이 번에 붙어있고, 삼 뚝이 아마 내 앞에 있지 싶은데?
아유, 진짜.
삼 뚝짜리가 제일 북쪽면에 있었거든?
삼 뚝 내 왼쪽, 내 왼쪽. 아, 보인다. 이 번. 이 번, 이 번 바위 있어, 이 번 바위.
그거 나한테 안 보여.
집 쪽에 둘. 머리 기절. 집 기절이야.
어디 기절?
이 번 집.
집? 확인.
음, 일 뚝짜리 기절. 내가 붙을게, 한 칸 더.
그거 이용해볼게.
한 칸 더 붙어가지고 삼 뚝 볼게.
나도.
그 집 하나 더 있어. 네가 푸시 가봐 그냥. 나, 나, 나서 내 앞에.
기절. 그 라스트 하나 삼뚝이야.
내가 집까지 붙일게 그냥 이거.
아.
삼 뚝 내 왼쪽 위에 있어.
음.
돌아줄게. 이거 네 쪽으로 열겠다. 왼쪽으로 열겠다 이거 뭐.
확인했어.
반대 있어, 반대, 반대. 이 번 능선 뒤. 통관 들어왔다. 봐줘.
푸시 오는 건 안 보이거든 당장?
왼쪽 뒤 조심해봐. 푸시한 거? 푸시한 거 될 것 같은데?
왼쪽 내려가는 거 내가 체크 중.
나 차로 차 타고 반대로 돌려줄게 그냥. 집각 봐줄 수 있지 너가 들어오는 거. 집각 들어오는 거 봐줄 수 있어?
지금 어 볼 수 있어 볼 수 있어.
어, 내가 왼쪽 반대로 가줄게 그냥. 차라리.
여기.
얘는.
가는 중. 붙어있는 거 다 봐줄 수 있겠다 일로 가면. 뭐 이쪽 보면 내밀 수도 있겠는데.
이쪽 도로가 바위 일 번 바위.
확인. 계속 뛴다 그냥 이거.
One hit. 야, 니 쪽으로 감는 거 같아. 왼쪽으로 뛰는 모션.
확인했어, 확인했어. 나 사플해야겠는데? 백업 좀 해줄 수 있나?
아.
기다려봐. 나도 붙을까 만들게.
아, 연막 피고 있다. 내 쪽 아직 안 왔다. 이번 바위 그대로. 아, 끝, 끝. 뭐야? 어?
가자.
뭐지? 나이다!
가자.
에? 얘 죽네.
지지.
짜잔.